Hi, nice to see you today too. 예, 오늘 또 만나서 반갑습니다. 할머니 사랑방 영어, 오늘은 오늘부터는 파닉스로 단어 읽기를 시작합니다. 파닉스가 자, 한글 표기로는 우리 손주들 책에 보면 요렇게 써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요건 이제 한글 표기식이고 그 사람들의 발음을 그대로 따라서 하면은 파닉스입니다. 파닉스. 자, 그러면 파닉스가 뭐냐? 봅니다. 다음. 예. 그 파닉스는 알파벳의 소리를 따라서 영어를 읽는 게 파닉스입니다. 파닉스. 무슨 소리냐? 요렇게 영어가 있으면 예전에는 요거를 반드시 사전을 찾아야 됐어요. 그래서 사전을 찾으면 옆에 요렇게 가로가 있어가지고 발음기호가 요렇게 적혀 있어서 요거를 따져서 읽어야 됐어요. 근데 지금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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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각자 무슨 소리 나냐 그걸 따져가지고 바로 그냥 밀, 크 하고 읽는 걸 파닉스라고 그럽니다. 자, 따라서 해보세요. 파닉스가 우리 손주들이 집에서 파닉스 그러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 옆에서 뭐라고 해서 아, 파닉스 요렇게 교정을 해주세요. 자, 파닉스, 파닉스를 합니다. 다음, 이 파닉스를 하면 사전도 필요 없고 발음 기호도 필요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파닉스 하려면은 그, 그 알파벳 하나하나의 소리, 그 발음, 그거를 알아야 됩니다. 그걸 따라서 읽는 거니까. 자, 그러면 한글의 알파벳 먼저 따져보시자고요. 한글의 알파벳은 기역, 니은, 리을, 유, 시옷까지 요 자음이 있고, 그 다음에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해서 이 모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역은 기역 소리, 니은 소리, 리을 소리, 이렇게 다 소리예요. 이게 이것도 아 소리, 야 소리, 어 소리 다 소리란 말이에요. 다만 이제 그럼 왜 여기는 그러면 자음이라고 지고 얘는 모음이라고 했냐? 그냥 합쳐서 그냥 알파벳 하면 끝나지. 예. 이 자음은 자기들끼리 모여 있으면은 소리도 못 내고 뜻 있는 단어도 못 만듭니다. 그러니까 마치 그 아들들이 엄마 도움 없이 뭐 잘 못하는 것처럼, 그래서 얘네들을 아들 자자 써서 소리 음자 써서 자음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이 모음은 보세요. 아, 우 하면은 모음, 모음이지요. 모음끼리만 모여 있어도 아우 소리도 나고, 그 다음에 동생이라는 단어도 만들고, 이 모음은 엄마들은 그래요. 엄마들은 자기들끼리도 다 뭘 잘해요. 그래서 이 글자는 어미 모자 써서 모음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이 엄마들이 모음이, 모음이 아들 옆에 가서 탁탁 붙어주면 그제서야 이제 아들들은 소리를 내고 또 뜻있는 단어를 만듭니다. 자, 기역, 이거 기역 자음이지요? 여기 이제 엄마가 딱 가서 붙어서 그러니까 뭐가 돼요? 개가 됐습니다. 드디어. 혼자 있을 때는 소리가 안 났는데 뜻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니은 옆에 아 모음이 가서 붙어주니까 뭐예요? 나가 되고, 그 다음에 리을 옆에 이 모음이 가서, 가서 붙어주니까 리가 되고, 그래서 개나리 소리가 되고 그 개나리 꽃 그 뜻 있는 단어도 됐습니다. 자, 그러면 영어는 어떠냐? 영어도 똑같습니다. 다음. 자, 영어에, 영어가 이제 알파벳이 스물한 글자라 그랬는데 그 중에서 이제 다섯 글자만 모음이에요. 다섯 글자가 뭐 뭐냐면, 자, 따라서 해보세요. A, E, I, O, U. 요 다섯 글자만 뭐라 그런다? 모음, 엄마의 소리. 걔네들이 이제 엄마의 소리를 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A, E, I, O, U 요거는 자다가 잠꼬대라도 잠꼬대로라도 아, 이, 오 이렇게 하세요. <laughs> 아, 저 A, I, O 이렇게 하셔야 돼요. 막 나와야 돼요. 뭐 뭐라고요? A, E, I, O, U 여기 다섯 글자. 그러면 이제 그거는 얘네들 이름이었잖아요. 이름이었고 얘네들의 소리는 뭐냐? 이제 우리 기본 소리만 하는 거예요. 기본 소리가 충분히 되면은 나머지 다 돼요. 예, 그래서 기본 소리가 뭐냐? A는 아 소리, 에 소리를 냅니다. 그 다음에 E는 에, 입술을 앞으로 모아서 에 이거예요. 에 하고 에 하고 다릅니다. 자, 그 다음에 I는 이, 이 소리를 내요. 이가 아니라 혀를 가운데 쪽에다, 가운데 쪽에다 혀를 놓고서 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 정확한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오, 이거 어는 무슨 소리가 나요? 어우, 어우 요 소리도 나고 아, 이 소리도 납니다. 그리고 U의 소리는 뭐예요? 어다, 어. 자, 그러면 이제 그 학생들 같으면, 젊은이들 같으면, 야, A는 아, 에, E는 에, I는 에.
O는 어나 아, U는 어 소리 나 이러고 그냥 넘어갑니다. 그러면 자기들이 그냥 단어에다 다 이렇게 따지고 해서 다 다 읽어요. 그, 그, 저, 저, 우리 학생들은, 젊은이들은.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나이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거 다 외워오셔라 <laughs> 그러면은 아이 외워도 또 잊어버리고 그렇게 자주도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단어 읽기 연습할 때 요 한 글자씩이 반드시 다 들어갑니다. 그 단어마다. 그때 연, 자꾸 연습을 해서 자연스럽게 몸에 이 소리가 몸에 익혀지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다만 그냥 A, E, I, O, U 모음이다 다섯 개가. 근데 그, 그 소리가 요렇게 난다. 이렇게 그것만 그 기억해 갖고 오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A, E, I, O, U 요 모음이 이제 빠졌습니다. 그러면 스물한 글자, 스물한 글자가 남아요. 다음, 다음 봅시다. 스물한 글자. 예. 자, 그 B부터 Z까지 A, I, O, U가 빠진 그 글자들을 이제 우리가 볼 건데, 요 자음들은 그 뭐지요? 자기 이름 속에 기역부터 히읗까지 한 개씩을 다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소리를 익히기가 굉장히 좀 그 식은 죽 먹기, <laughs> 누워서 떡 먹기 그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 하나씩 그럼 요 단어들 속에 들어있는 기역부터 히읗을 찾아보자고요, 우리가. 그러면 이제 쉽게 외워지겠지요. 자, 자, 얘 이름이 뭐였습니까? B였죠, B. 자, 여기 기역부터 히읗까지 뭐가 들어있습니까? 비읍. 요게 들어있죠? 예, 그러니까 쟤는 비읍이 제 소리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B는 비읍 소리 요렇게 외우셔도 되고, B는 비읍 소리 이렇게 하면 너무 어, 번거로우니까 그냥 으를 편의상 편의상 붙여주는 거야. 으를 다 나중에 으 다 떼버릴 건데 으를 붙여서 비, 브 이렇게 외우셔도 됩니다. 비, 비읍, 비, 브 이렇게 외우셔도 돼요. 그 다음에 C 보십시다. C, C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기역부터 히읗까지 해서 뭐가 들어있습니까? 여기에? 오, 그렇죠. 쌍시옷이 들어있죠? 그러니까 쌍시옷이 얘의 소리예요. 그래서 C는 쌍시옷 또는 C, S 이렇게 외우셔도 됩니다. 근데 C는 욕심쟁이다. 그래서 남의 그 아들을 데려다가 자기 소리라고 우겨요. 키읔을 데려다가. 그래서 C는 크 소리도 난다. 그래서 우리가 C를 외울 때는 어떻게 해요? C, S, 크, C, S, 크 이렇게 외웁니다. 자, 그 다음에 D 보시자고요. 자, 벌써 찾으셨습니까? D에는 뭐가 있는지, 자음이 뭐가 있는지 벌써 찾으셨습니까? 예, 요 디귿이 있지요, 디귿. 그러니까 D는 무슨 소리?
디귿 소리, 아, 저, 저, D는 디귿 소리 또는 D는 드 소리. 그래서 D, 디귿, D, 드. 요런 둘 중에 하나 외우시면 돼요. 다 외우셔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F 보지요. 에, F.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 자음 뭐 있습니까? 자, 눈에 띄어요, 자음? 예. 히읗 있고 피읖 있지요. 그런데 얘가 히읗, 흐, 피읖, 프, 요 으가 따로 떨어져 있지를 않지요. 한꺼번에 붙어 있어요. 아니, 한글에는 저런 글자가 없는데 왜 저러냐? 예, 요거는 언챙이 프, 요 소리 하라고 우리 전에 배웠죠? 지난 시간에 언챙이 프 요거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요? 여기 지금 워드에는 여기까지 이렇게 쓸 수가 없어서 여기다가만 으를 붙여놨는데 요거는 한 소리다, 한 소리. F 요렇게 하셔야 돼요. F는 F, F, F 요렇게. 자, 그 다음에 G 봅시다. G에는 뭐가 있습니까? 기역부터 히읗까지 찾으셨어요? 예, 예. 치읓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G는 지읒 소리 또는 G는 즈 소리. G, 지읒, G, 즈. 둘 다 아무거나 외우셔도 됩니다. 근데 G도 C처럼 욕심이 많아요. 그래서 남의, 남의 소리 들여다가 자기 소리라고 우깁니다. 그래서 G는 무슨 소리가 나냐? G, 즈, G, 그 두 가지 소리가 난다. 여기는 즈하고 그하고 이거 아니에요. 따로따로야. 즈 소리, 그 소리. 요렇게. 자, 그 다음에 H 보겠습니다. H는 보세요. 에, 이, 치인데, 자, 뭐가 있습니까? 여기 자음 찾으셨습니까? 벌써 찾으신 분 계시죠? 아, 못 찾으신 분들 괜찮아요. 천천히 찾으시고 죽어도 못 찾겠다? 제가 찾아드립니다. 자, 뭐가 있습니까? 여기에 치읓이 있어요. 치읓. 자, 그런데 그러면 H는 치읓, 치읓, 츠 소리가 나야 맞는데 요 H는 좀 그 뭐 돌연변인가? 자기 소리는 싫대요. 싫다고 그러고 남의 소리를 데려다가 자기 소리라고 우깁니다. 히읗을 데려다가. 그래서 H는 흐 소리가 히읗 소리가 난다. 그래서 H 히읗, H 흐 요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이가 있습니다. 자, J 여기 찾으셨습니까? 즈가 있죠. 즈. 예. 그래서 J는 지읒, J, 즈, J, 지읒, J, 즈 요 소리가 난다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다음 예. 자, 그 다음에 우리 K 보시자고요. K. 자, K, E 이렇게 됐습니다. 어, 뭐가 있습니까? 기역부터 히읗까지 뭐가 있습니까? 아이고 선생님, 근데요 자꾸 아까도 그런데요. 거기서 이응이 있잖아요. 이응, K. 아까 H에도 이응이 있고 뭐 이응이 많은데 이름에 이응도 자음이잖아요. 기역부터 히읗까지 왜 이응은 안 따지세요? 아, 이런 질문 하시는 분이 계셨었습니다. 그 현장 강의에서. 예, 이름 속에 있는 이응은 기역부터 쭉 나오는 여기 속에 있는 이응 있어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읒, 이응 있거든요. 그 이응이 아니에요. 요거는 그냥 편의상 써준 거야. 편의상 이응은. 그래서 이름 속에 있는 이응은 우리가 치지를 않습니다. 소리로. 그래서 그럼 여기 뭐가 남, 남습니까? 기역부터 히읗까지 뭐가 남아요? 키읔이 남는다. 그러니까 K는 키읔, K 키읔, K 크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L 보십니다. L. 자, L 요거는 이름이 뭐였습니까? L이다. 자, 그러면 여기 기역부터 히읗까지 뭐가 있습니까? 이응은 아니라 그랬지요. 아, 찾으셨습니까? 예. 리을이 있다, 리을. 그러니까 L, 리을. 또 우리는 으 붙여서 으 요렇게 편의상 으 붙여서 L, 리을 외우셔도 되고 L, 르 요렇게 외우셔도 된다. 그런데 L 거기 왜 앞에 을이 붙어 있냐? 을 이게 이거를 을을 안 붙여놓고 요렇게 하면은요 그 르 이렇게 발음을 해요. 르. 근데 르 하면은 R 발음이 돼요. 나중에 뒤에 좀 배우는데 요거 L에 요거는 을, 을, 마치 을, 을 하고 르 하는 것처럼 그렇게 발음해라. 발음하셔라. 르, 르 이렇게. 그래서 앞에 을을 써 을르가 아니고 르, 르 이렇게 발음하시라는 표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미음 보시, 아, 저 M 보시겠습니다. M. 자, M 있다. 자, 요거 이응은 아니고 뭐가 있습니까? 미음이 있죠. 미음. 미음 찾으셨어요? 예. 그러면 이제 미음이 얘 소리가 되는 거지요. 그래서 M, 미음, M, M 두, 두 가지 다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N 보면은 N 보십시다. 자, 이응은 아니고 뭐가 있어요? 니은이 있죠? 그러니까 N은 니은 소리 난다. 그래서 N, 니은, N, 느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외우셔도 되고 두 가지 다 외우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P 보겠습니다. P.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기역부터 히읗까지 뭐가 있어요? 피읍이 있다. 그러니까 뭐예요? 피, 피읍, 피, 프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Q를 보시겠습니다. Q는 요렇게 되지요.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뭐가 있습니까? 자음이 기역부터 시읒 그 자음이 어, 키읔이 있어요. 어, 그러면 얘는 크 소리, 키읔 소리, 크 소리가 나야 되는데, 호, 얘는 뭐예요? 우를 붙였어요. 우. 그래서 쿠 소리가 난다 그래요. 그 왜 그랬냐? 요 Q라는 단어, 저기 그 알파벳은요, 사전에 보면은 Q 옆에는 항상 U가 따라 붙습니다. Q 옆에 U가 안 붙은 단어는 이 세상에 없어요. 그러니까 요 U가 있다는 걸 상기시켜 주려고 왜 우로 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러면은 그 차라리 그냥 Q 하지 왜 우로 했냐. Q 하면은 이름하고 소리하고 똑같으니까 이름하고 소리를 구분하려고 쿠로 했다. 물론 우리나라 정확하게 쿠는 아니랍니다. 쿠에 가장 가까운 소리지. 근데 쿠로 외우셔도 읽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Q, 쿠, Q, 쿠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R 봅시다. 우리 저거 R 이게 요렇게 썼었죠? 여기다 쓰면 뭐가 됐어요? R 이렇게 되면 L 발음이 돼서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옆에다가 요렇게 써서 R 이렇게 발음해라 그러셨습니다. 혓바닥이 그 입천장 아무데도 붙으면 안 된다. R, R 이렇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어쨌든 여기 리을이 있어요. 얘도. 그쵸? 그래서 얘는 리을이 얘 발음이에요. 근데 R, 르 이렇게 하시면 안 돼. R, 르, 르 하시는데 입술을 좀 모았다가 모았다가 르, 르 이렇게 하세요. 리을 발음을 하긴 하는 건데 L처럼 혀를 들어서 목구멍 쪽으로 가다가 가운데쯤에서 그 리을 발음을 하는 거는 똑같아요. 근데 L 그거는 가운데쯤 가서 혀가 입천장에 딱 달라붙어. 르 이렇게. 근데 얘는 혀가 아무데도 안 붙는다. 르, 르 이렇게 하셔라 그 소리입니다. 자, 다음. 자, 저거 보시지요. 예. 자, 에, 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아니라 그랬지요. 이름 속에 이응은. 그럼 뭐가 남습니까? 쌍시옷이 남아요. 그러니까 제 소리는 뭐예요? S 쌍시옷, S, S 이렇게 돼요. 그런데 S는 또 S도 욕심이 많아요. 그래서 지읒을 데려다가 자기 소리라고 우깁니다. 얘도. 그래서 어떻게 외웁니까? 우리가 S, S, Z, S, S, Z 이렇게 외웁니다. 우리 S, Z 할 때 여기 음성 다 들리지요? 근데 실제 읽을 때는 음성 다 빼버립니다. 으를 다 빼버리니까. 그래서 S, S, Z 이렇게 외우시고요. 그 다음에 T를 보시겠습니다. T는 요렇게 되니까 뭐가 있습니까? 기역부터 히읗까지 해서 아, 예, 티귿이 있습니다. 티귿. 그러니까 뭐예요? T, 티귿, T, 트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요게 T, T, T하고 T하고 다른데 그 발음은 이제 단어 하면서 우리가 이제 교정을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T, 티귿, T, 트 이렇게 외우시고요. 그 다음에 자, 제 이름이 뭐라 그랬어요? 그, 어, 이거 V 요게 아이고 요렇게 요렇게 요게 얘 이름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있어요 여기에? 히읗도 있고 비읍도 있습니다. 반, 이거 저 언챙이 비읍입니다. 그냥 비읍은 이건데 제가 칠판했을 때 요렇게 밑에를 뾰족하게 하는 이유는 언챙이 비읍이다. 언챙이 비읍, 언챙이 v, v 요거다 그 소리예요. 그래서 얘는 그리고 여기는 흐, v가 아니에요. 한꺼번에 이렇게 한 소리야. 같은 그 저거. 그래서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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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이 히읗 붙여놓은 거는 뭐라 그랬죠? 언챙이 소리 내라 그 표시라고 했고, 그래서 V, V 이렇게 하셔야 돼요. B, V 이게 아니고 V, V 이건 더더욱 아니고요. 예, 예. 자, 그 다음에 W 봅니다. 아이고, W자 보니까 뭐예요 이게? V, V가 W 있어. W로. V를 W로 쓰니까 W가 돼요. 근데 그 W이 우리나라식 발음이고 영어 발음으로는 W입니다. W. 그러니까 이 얘는 W예요. 그러면 얘는 보세요. 더, 불, U. 얘 이름이야. 얘 이름인데 여기 보니까 뭐예요? 아이고, 디귿도 있고 비읍도 있고 리을도 있고, 아이고 아들이 삼형제나 있어요 여기에. 그러니까 아들들이 이거 뭐 누가 그냥 다 나가서 소리 내고 싶지. 그러니까 이게 싸움 일어날 것 같으니까 야야 우리 다 양보하자. 다 양보하고 이거 유, 유 요거 유, 유, 유자가 이제 모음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엄마예요, 엄마. 그러니까 이 엄마가 나가서 소리 내게 하자. <laughs> 그리고 엄마를 내보냈어요. 소리 내시라고. 그래서 이제 엄마가 소리를 내러 나왔는데 이거를 그래서 U, W에서 U 그냥 하면은 이름의 U하고 W, U하고 소리도 U 이게 헷갈리니까 그냥 그러면 양보해서 웃소리를 내자 요렇게 약속을 했나 봐요. 그래서 W, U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물론 이것도 그 완전한 우 소리는 아니랍니다. 우에 가장 가까운 소리다. W, 우 이렇게 외우시고요. 자, 그 다음에 X 보겠습니다. 에, 아, 이거 잘 안 나와요. 요걸로 할게요. <laughs> 예, 예. 자, 이거 다시 지우고, 예. 자, X, 요거, 요거 아닙니까? 이게 이름이. 자, 그러면 여기서 자음이 뭐가 있어요? 이응은 이제 아니라고 그랬고, 자음이 기역부터 히읗까지 뭐가 있습니까? 키읔, 쌍시옷이 있다. 그래서 얘는 키읔, 쌍시옷 소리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게 크, 스 이렇게 따로따로가 아니고 그냥 합쳐서 크스 이렇게 합니다. 크스, 크스. 예, 이제 이거 우리 실제로 읽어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됩니다. 어쨌든 X는 크스, 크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예, Y 봅시다. Y인데 이거 뭐 다 모음이죠. 오, 모음이지요? 아, 모음이지요? 이 모음이에요. 아, 그럼 Y는 모음 아니냐? A, E, I, O, U에다가 Y 하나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Y는 얘가 우리나라 Y에 가까운 소리지 Y가 아니랍니다. 정확하게 Y가. 그래서 얘는 모음으로 안 쳐줘요. 반모음이다 그렇게 쳐줘. 그러면 얘는 자음이냐? 자음에서도 안 받아줘요. 그래서 반자음이다, 반모음이다 그래요. Y는. 근데 뭐 반모음 반자음이 중요한 게 아니고 Y는 무슨 소리 나냐? 그냥 요거 그냥 외워버리시면 돼요. Y는 I 소리도 나고 E 소리도 납니다. 그래서 I 소리 날 때, E 소리 날 때를 우리가 이제 단어에서 연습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Y, I, E 이렇게 외우시고요. Z가 남았습니다. 이거를 지금 으 하고 이렇게 써놨는데 왜 그랬냐? 그냥 목구멍에 조여서 억지로 나, 내는 Z 이 소리다 그랬어요. 그래서 C, C 여기 이렇게 하니까 여기 이제 모음이 뭐가 있습니까? 으 이거는 안 이건 따지지 마세요. 이거는 그냥 소리 내는 요령 내느라고 써놓은 거고 그냥 Z 이거지요. 요것만 보고 따지시면 기역부터 히읗까지 뭐 있습니까? 자음이 여기에 지읒이 있죠. 지읒. 그래서 Z는 지읒, Z는 Z 이 소리가 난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예 하도록 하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단어에서 이 소리들을 이렇게 막 우리가 이제 찾아가면서 읽는 연습을 할 겁니다. Good work today. 오늘 너무 잘하셨고요. See you next time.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